이중선 베어버렸어요. 썰어버렸어요.
칼날 같은 주행 스카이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중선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바로 플라즈마 PXT-R인데, 자, 상점에서 12,800 캐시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약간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자, 플라즈마 PXT-R. 자, 성능 보시면 부스터 충전량이 마이너스 1000? 가속력 49? 뭐야, 잘못된 거 아닌가요 이거? 근데 부스터 시간은 2940? 자, 이거 성능이 어떤지 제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옛날 감성. 와, 이거 연타 개간지였는데 진짜. 오, 야, 감속 괜찮은데? 이 정도면 감속 괜찮은 건데? 130 초반. 130 초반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136도 나왔다고요? 그럼 한 초중반? 잘 뜨면 중반? 부스터 충전량 마이너스 1000 치고는 잘 모이는데? 자, 안정성 엄청나게 좋습니다. 이게 근데 진짜 부스터 충전량이 마이너스 1000인데, 마이너스 1000이면 거의 안 모여야 되는 거 아닌가? 왜 이렇게 뭐 잘 모이는데? 좋은데? 잘 안 모이긴 하지만 마이너스 1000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괜히 겁준 것 같은데? 와, 근데 부스터 길이 봐 이거. 와, 뭐야. 아, 근데 이거 저기 충돌 시 게이지 그 복구해주는 거 좀 생겼으면 좋겠다. R카트 이게 한 먹에서 살짝만 스쳐도 부스터 게이지가 다 날라가 버려가지고, 아, 이 부분 약간 화난다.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자, 접지력 딱 봐도 좋겠죠? 아, 아주 좋습니다. 접지력 완벽합니다. 자, 최고속도 R카트는 한 293 정도만 나와도 빠른 거라서. 293 맞죠? 나왔죠? 오, 4! 야, 부스터가 길어가지고 4까지 뜨네. 굉장히 빠른 쪽에 속합니다. 294면 거의 R카트 중에서는 1대장에 가깝지 않나. 예, 속도만 보면 또. 자, 빌리지 고가의 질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초반에 안 차네 이거. 와, 이 부스터가 안 차네.
엄청 그 감속 심하게 주면서 U커팅을 치면 모이긴 할 것 같아요. 모이긴 할 것 같은데 웬만하면 안 차네 이게. 야, 팀 부스터 길이 보세요. 자, 여기서 와! 내가 세봤거든? 한 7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와, 이거 뭐야? 너무 긴데? 아니, 너무 긴데 이거? 여기까지 길 필요가 없는데 이게. 야, 이대로 쭉 직진해볼까? 되나 이게? 와, 이게 되겠다. 와, 이거 길이가 고작 부스터 두 개 가지고 끝까지 가네? 개인 부스터도 너무 길어. 야. 자, 비치 해변 드라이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초반에 이거 오우씨. 되게 특이하게 가야 모이는데? 아, 여기서도 부스터 게이지가 진짜 늦게 차네. 와. 근데 개축이 늦게 차도 상관이 없어요. 부스터가 워낙 길어가지고 이게. 와, 톡톡이도 방금 300까지 올라가죠? 야, 근데 가속도가 49로 표시가 돼 있는데 가속도도 방금 보니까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왜 49지? 아, 변부 가속. 아, 그래. 야, 여기서 그냥 드리프트 안 해도 되겠는데? 어우씨. 이거 부스터 모을 필요가 없는데? 너무 길어가지고.
야, 근데 차 성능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자, 사막 빙글빙글 공사장. 사빈공이 감성이 지리지 이거. 초반에 부스터 한 개 모아서 바로 지르는 빌드, 옛날 빌드. 여기서 괜히 연타. 여기 최적화 다 최적화 될 거야 이렇게. 그런데 이제 이거 R카트부터는 톡톡이 속도가 훨씬 빨라요. 예, 여러분들. 옛날 감성 따라하다가 retire 하지 마시고 톡톡이 치세요, 이거는. 오야, 부스터가 기니까 이거 뭐. 와, 이거 언제 끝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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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개인 부스터도 너무 길다, 와. 네, 그게 팀딜 걸릴 일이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길어가지고. 옛날 빌드, 여기서 옛날 빌드. 드리프트 한 다음에 연타. 네, 제가 연타를 잘 못 쳐요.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플라즈마 PXT-R 한번 타봤는데, 일단은 뭐 R카트 레전드 등급이죠. 예, 굉장히 좋았어요. 그런데 부스터 충전량 마이너스 1000. 예, 일단은 이게 카트 특성상 원래 게이지 충전이 원래 안 모이는 게 맞긴 하죠. 네. 개충이 워낙 이제 안 좋은 대신 부스터 길이가 정말 비정상적으로 길기 때문에, 네, 이거는 원래 이런 카트 body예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이거 빌드만 잘 짜면 정말 좋은 카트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옛날에도 이제 빌드빨로 거의 1대장을 먹었던 카트 body이기 때문에. 자, 아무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